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슬라 기가팩토리. 이게 그냥 자동차 공장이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네, 그렇죠.
오늘은 저희가 받은 테슬라 기가팩토리 미래 전략 분석 보고서를 보면서요. 이 기가팩토리가 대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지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제조 혁신부터 완전 자동화 비전까지 여러 이야기가 나올 것 같네요.
맞아요. 그 공장이 제품이다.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도 했잖아요. 그 진짜 의미가 뭔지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우선 이 기가팩토리가 전 세계로 막 뻗어나가는 게 어, 진짜 눈에 띄어요. 미국, 중국, 독일에 이미 있고 계속 또 짓는다고 하고요.
네, 그렇죠. 글로벌 네트워크를 아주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각 공장마다 역할도 조금씩 다르다고요?
어, 네. 예를 들면 네바다 같은 경우는 주로 배터리나 구동계 쪽에 집중하고요. 상하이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수출 기지 역할을 주로 하죠.
아하, 그냥 똑같은 공장을 여러 개 짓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이게 다 분산 전략의 일부인데요. 음, 현지에서 생산해서 운송 비용 아끼고 또 공급망도 그 지역에 맞게 최적화하려는 거죠.
아, 그 베를린 공장 얘기 들어보니까 부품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럽에서 가져온다면서요?
네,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죠. 그만큼 현지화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앞으로 뭐 멕시코나 인도 이야기도 나오던데 이건 단순히 생산량 늘리는 것 이상이겠네요, 그럼?
맞습니다. 특히 멕시코는 그 차세대 저가 플랫폼 있잖아요. 그거랑 unboxed 공정이라고 새로운 생산 방식을 염두에 둔 곳이고요.
아, 언박스도요? 그건 좀 이따 자세히 여쭤볼게요. 그럼 인도는요?
인도는 아무래도 시장 자체가 크고 또 현지 생산을 하면 관세 혜택이 크니까요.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죠. 뭐 최근에 멕시코는 약간 지연된다는 말도 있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결국엔 시장 접근성이나 비용 때문에 중요한 거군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제조 혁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는 그 기가 캐스팅 이게 정말 와, 대단하더라고요.
네, 기가 캐스팅이 정말 핵심 기술 중 하나죠.
아니, 모델 Y 뒷부분 부품이 원래 백칠십 개가 넘었는데 이걸 단 두 개로 만든다고요?
네, 맞아요. 거대한 금형으로 그냥 한 번에 쾅 찍어내는 방식인데요. 이러면 부품 수도 줄지만 용접할 부분도 거의 천육백 곳이 사라지는 거예요.
와, 천육백 개요?
네, 그러니까 비용은 비용대로 줄고 뭐랄까 생산 속도는 엄청나게 빨라지는 거죠. 최대 사십 퍼센트 비용 절감 얘기까지 나오니까요. 공장 설계 자체를 다르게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진짜 혁신이네요. 그리고 사육팔공 배터리 셀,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그럼요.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기존 배터리보다 그냥 크기만 키운 건가요? 뭐 효율 높이고 비용 낮춘다고는 들었는데 목표치가 어마어마하던데요? 킬로와트당 비용을 오십육 퍼센트나 줄인다니.
네, 그런 목표치가 정말 야심차죠. 근데 이게 단순히 크기만 키운 게 아니고요. 어, 차량 구조의 일부로 아예 통합 설계를 한다는 점이 중요해요. 구조적 배터리 팩이라고 하죠.
아, 배터리가 그냥 부품이 아니라 차의 뼈대 역할도 한다고요?
네네, 그런 개념입니다. 텍사스 공장에서 이미 테슬라 내에서는 배터리 비용이 가장 낮다는 보고도 있었고요.
오,
다만 그 건식 전극 코팅 디비이라고 새로운 공정이 있는데 이걸 대량으로 안정적으로 생산하는 거, 그러니까 수율을 높이는 건 아직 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그렇군요. 아직 과제는 남아있네요. 근데 이런 기가캐스팅이랑 사육팔공 배터리가 아까 잠깐 나온 unboxed 공정이랑 만나면 이거 시너지가 엄청나겠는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Unboxed 공정은 뭐랄까 차를 여러 모듈 단위로 나눠서 동시에 병렬로 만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합치는 거죠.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레고 조립 같은 느낌이네요.
네, 비유가 딱 맞습니다. 이걸로 생산 비용을 오십 퍼센트, 공장 면적은 사십 퍼센트 줄이는 게 목표거든요.
우와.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 기가캐스팅으로 부품 수가 확 줄어야 하고 사육팔공 배터리가 구조 역할을 해줘야 모듈화가 쉬워지는 거죠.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기술들이 다 같이 가야 하는 거군요.
그렇죠. 물론 이게 이론은 그런데 실제로 여러 라인에서 동시에 만들어지는 모듈들을 완벽하게 딱 맞춰서 조립하고 품질 관리하는 건 어휴, 굉장히 복잡한 도전 과제입니다.
경쟁사들도 가만히 있진 않을 텐데요.
물론이죠. 특히 기가캐스팅 같은 기술은 다른 회사들도 이제 도입하거나 검토 중인 곳이 꽤 있습니다. 비와이디 같은 경우는 원래 수직 통합을 잘하고 배터리도 직접 만드니까 무섭고요.
그렇군요. 자동화 얘기도 좀 해볼게요. 상하이 공장은 자동화율이 구십오 퍼센트라고요. 거의 사람이 없겠는데요?
네, 자동화 수준이 굉장히 높죠. 거기에 이제 에이아이 기술까지 활용해서 뭐 품질 관리라든지 설비가 언제 고장 날지 예측하는 데도 쓴다고 합니다.
에이아이까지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옵티머스라고 들어보셨죠? 휴머노이드 로봇.
아, 네. 그 로봇이요.
그걸 이제 실제 공장에 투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수천 대 정도 배치해서 좀 반복적이거나 위험한 작업들을 맡기겠다는 거죠.
잠깐만요. 근데 예전에 일론 머스크가 직접 자동화 너무 심하게 한 건 실수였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었나요? 모델 쓰리 때였나?
아, 네, 맞아요. 그런 말을 했었죠.
근데 이제 와서 다시 휴머노이드 로봇을 수천 대나 넣겠다니 이건 좀 의외인데요. 뭔가 달라진 게 있나요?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과거에 실패했던 건 당시 로봇들이 좀 융통성이 부족했다고 본 거고요. 지금은 테슬라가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개발하면서 쌓은 에이아이 역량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도조 같은 자체 슈퍼컴퓨터도 만들고 있고요. 이런 걸 활용하면 로봇이 훨씬 더 똑똑해지고 유연해져서 복잡한 실제 공정에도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다. 뭐 이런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때랑은 에이아이 기술 수준 자체가 다르다는 거군요.
네, 물론 이것도 아직은 계획 단계고 실제 공장에서 얼마나 효율적일지 안전할지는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여전히 리스크는 있죠.
그렇군요. 아까 그 공장이 제품이다라는 말 다시 생각해보면요. 혹시 테슬라가 자기들 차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 차를 대신 만들어주거나 오이엠? 아니면 이 공장 짓는 기술 자체를 팔 수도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을까요?
어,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가능성 자체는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지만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발표된 계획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과거에 뭐 메르세데스나 토요타에 powertrain 같은 부품을 공급한 적은 있었어요. 근데 차를 통째로 만들어주거나 공장 기술 전체를 licensing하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요.
그렇죠. 훨씬 복잡하겠죠.
네, 테슬라가 인수한 자동화 설비 회사 그로만 엔지니어링이 지금 테슬라 오토메이션이 됐는데 여기도 지금은 주로 테슬라 내부 역량을 키우는 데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음, 만약이라도 그런 사업을 하게 된다면 어떤 식으로 시작할까요?
뭐 제 개인적인 추측입니다만 당장은 아마 자기들이 확실히 기술 우위를 가진 특정 부품이나 시스템 단위, 예를 들면 사육팔공 셀이라든지 에프에스디 칩이라든지 이런 것부터 공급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체 공장 기술을 이전하는 건 훨씬 나중일이거나 아주 신중하게 결정하겠죠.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가볼까 하는데요. 테슬라의 진짜 경쟁 우위, 흔히 말하는 경제적 해자, moat가 뭘까? 이게 결국 에프에스디 같은 첨단 기술일까요? 아니면 오늘 쭉 얘기한 이 기가팩토리, 즉 제조 역량일까요?
네, 이게 가장 핵심적인 질문일 수 있겠네요. 보고서에서는 이 제조 역량이 아주 강력한 해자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 제조 역량이요?
네, 그동안 얘기한 수직통합, 기가캐스팅, 사육팔공 셀, Unboxed 같은 제조 혁신, 높은 자동화 수준, 그리고 이걸 통한 규모의 경제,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비용을 낮추고 효율을 높이고 또 빠르게 확장할 수 있는 능력, 이게 경쟁사들이 따라오기 힘든 부분이라는 거죠. 머스크 스스로도 공장이 자동차보다 더 중요한 제품이다라고 말했으니까요.
하하, 하긴 그렇게 혁신적인 기술이 있어도 그걸 싸고 빠르게 만들지 못하면 소용없으니까요.
그렇죠.
아, 근데 에프에스디 같은 소프트웨어나 테슬라라는 브랜드 파워, 아니면 슈퍼차저 같은 충전 인프라, 이런 것도 무시 못할 경쟁력 아닌가요?
서 시너지를 내는 거라고 봐야 합니다.
제조 역량이 뛰어나야 에프에스디 같은 소프트웨어를 탑재한 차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들 수 있고 브랜드 가치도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죠.
결국은 다 연결되어 있군요.
네. 특히 단순히 자동화를 넘어서 에이아이, 로봇, 공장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일종의 팩토리 운영체제, Factory 오에스 같은 개념으로 발전한다면 이건 정말 따라하기 힘든 아주 깊고 복합적인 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Factory 오에스, 멋진 말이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육팔구 셀이나 unboxed 공정이 성공해야만 이만 오천 달러짜리 저가 모델도 현실화될 수 있거든요. 대중시장을 잡으려면 제조 혁신이 필수적인 거죠.
네, 그렇겠네요. 자, 오늘 얘기를 정리해보면요. 테슬라 기가팩토리는 단순히 차를 많이 찍어내는 공장이 아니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 방식 자체를 혁신하는 곳이고 그게 바로 비용 효율과 빠른 확장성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거네요. 미래에는 어쩌면 새로운 사업 모델로까지 이어질 수도 있고요.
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주신다면요.
음, 테슬라가 이렇게까지 뭐랄까 옵티머스 로봇이니 unboxed 공정이니 하면서 극한의 자동화와 효율성을 추구하는 게 단순히 차값을 낮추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만드는 방식 자체에 집중하는 혁신이 과연 미래 기술의 대중화 속도를 얼마나 바꿔놓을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자동차 산업을 넘어서 다른 제조업 분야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이런 걸 한번 상상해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만드는 방식의 혁신이 가져올 파급 효과라, 네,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네요. 오늘 심층 분석 정말 유익했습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